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수상한 채권금리 상승, 엔비디아 사상 최고치 돌파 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10월 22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더 이상 매뉴얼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안 잡힌 물가에 트럼프 트레이딩 강화, 국채 떨어지고 달러 올랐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0.27% 올랐으나 S&P 500 지수는 0.18%, 다우존스 지수는 0.80% 하락하며 혼조로 마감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수상한 채권금리 상승, 엔비디아 사상 최고치 돌파 중. 구글 트렌드입니다. 구글 트렌드의 결과인데요. 이번에는 트럼프와 해리스로 검색을 했더니 지난번 도널드 트럼프, 카밀라 해리스의 검색 결과는 반대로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해리스를 앞서고 있습니다. 구글 트렌드의 결과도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요즘 월가나 도박사 사이트에서 트럼프의 당선 확률을 높게 보고 트레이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도박사 사이트에 트럼프 당선은 페이팔 마피아 쪽의 농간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러닝메이트인 제이디 밴스가 피터 틸이 키운 스타트업 출신입니다. 따라서 돈으로 트럼프의 당선을 돕고 있는 중이죠. 트럼프 트레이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인플레이션이 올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무려 4.2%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채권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미국 채권을 팔고 누군가 무엇을 산다는 것인데 그것은 금이나 비트코인과 같은 헤지 수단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왜 인플레이션을 일으킬까요? 트럼프와 해리스 중 누가 되어도 미국의 재정적자는 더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해리스보다 트럼프가 법인세를 낮추면서 채권을 찍어낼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재정적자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미국 국채를 팔고 있는 중이죠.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연준의 행보입니다. 연준은 9월 선제적으로 50bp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11월에 다시 25bp 금리 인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다시 물가가 오른다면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동결을 한다면 주식시장에 큰 충격을 줄 것이고 동결을 안 하고 금리를 내리자니 다시 물가가 오르는 것이 신경 쓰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연준의 딜레마인데요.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요즘에 나와서 금리 인하는 매우 완화적으로 할 것이라고 입을 모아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연준의 금리 딜레마로 인해 현재 강달러로 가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103.94로 104에 육박하고 있으며 달러원 환율은 어느새 약 1380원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달러 엔 환율도 140엔대 초반까지 갔다가 지금은 다시 150엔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모든 국제 통화에 있어서 달러화 강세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분간 주식시장은 랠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은 현재 미친 듯이 돈을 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 11월 대선 전까지는 미국 재무부가 주식시장의 하락을 받쳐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11월 대선이 끝나고 트럼프가 된다면 올해 말 또는 내년에는 주가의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입니다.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애플도 올랐지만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엔비디아의 조만간 1위 재탈환도 멀지 않았습니다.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습니다. 주가는 끊임없이 올라갈 수 없습니다. 매뉴얼로 대응합시다. 서브 이슈입니다. 찰리 멍거와 같은 위대한 투자자가 되는 법. MBC 시사 토크쇼에 100분 토론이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정치나 사회적 이슈를 주로 얘기하는데 진행자는 손석희 전 아나운서가 유명합니다. 저는 한국의 토론 프로그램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주장만 겁나 하다 끝나기 때문입니다. 토론에 나오는 패널은 상대방의 얘기를 아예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국인들은 토론에서 논리적으로 밀리면 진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기거나 어떠한 궤변을 늘어놓아서라도 상대방을 이겨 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토론에서 질 것 같으면 꼬투리를 잡아서 물고 늘어지거나 상대방의 태도를 문제 삼거나 나이를 들먹여서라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니 토론이 될 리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토론이 있습니다. 고려시대 외교가 서희가 거란의 장수 소손녕을 상대로 말로써 강동 육조를 얻은 사건이죠. 거란은 송나라를 쳐서 천하를 얻고 싶었죠. 그러나 먼저 고려를 공격하기로 작정합니다. 왜냐하면 거란이 송나라를 칠 때 고려가 거란의 뒤통수를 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히려 소손녕은 서희가 거란에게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는 길을 터줘야 한다는 말에 고려에게 강동 육주를 내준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서인보다 소손녕을 더 훌륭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란의 조공을 하려면 강동 육주의 땅이 필요하다는 서희의 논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설득력 있는 말을 해도 MBC의 100분 토론처럼 서로 자기 주장만 하다가 끝난다면 결국 전쟁은 일어났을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것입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인 자세가 왜 중요할까요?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은 언어를 쓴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언어가 없었다면 인간은 지금까지 개돼지의 삶을 벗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기에 선조들의 지혜를 수월하게 습득할 수 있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창조를 통해 지금의 인류가 되었습니다. 3인 행필 유아 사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도 그 중 한 사람은 배울 것이 있는 스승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의 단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장점을 찾는 자세입니다. 사람들은 질투에 눈이 멀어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 까내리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야 자신이 올라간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잘 나가는 사람은 그런 사람을 바로 알아보죠. 그리고 입을 닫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세상 어디에서 들을 수 없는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도 자신의 태도 때문에 소중한 기회를 놓칩니다. 그래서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으로부터 그들의 지혜를 받아들일 자세입니다. 보통 사람으로부터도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생활의 달인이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육체노동을 하는 우리 주변의 보통 사람들이 주인공입니다. 이들 달인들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자기 직업에 대해 만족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항상 연구하고 창의적으로 일을 발전시키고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소에 훌륭한 사람들을 만나거나 생활의 달인을 만나기 힘듭니다. 그러나 책을 읽으면 됩니다. 훌륭한 사람을 직접 만나 그들의 얘기를 들을 수는 없지만 책을 통해 그들을 만날 수는 있죠. 물론 책을 읽을 경우 그들의 생각을 비판적으로 잘 받아들일 마음을 가지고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찰리 멍거가 어떻게 변호사에서 전설적인 투자자가 되었을까요? 젊은 시절 변호사로 잘 나가던 찰리 멍거는 당시 1시간 상담 비용으로 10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니 남을 위해 내 시간을 쓰고 있는데 정작 나는 나를 위해서 하루에 1시간도 쓰지 못한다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하루에 1시간은 자신을 위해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루에 1시간 책을 읽었고 위대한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루에 최소한 1시간 책을 읽읍시다. 그러면 찰리 멍거와 같은 위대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수상한 채권 금리 상승, 엔비디아 사상 최고치 돌파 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